보면요. 음, 이 밑에 것도 또 풀라고 할 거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S가 공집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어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뭔가 들어있습니다. 들어있는데 자연수를 원소로 가져요. S가. S라는 집합이 예쁜 애들만 원소로 가, 갖는 거야. 자연수만. 자연수만 갖겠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이런 애들만 갖겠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 어떤 조건이냐? 만약에 어떤 하나가 그 집합에 속하면 그 여친 육에서 걔 뺀 것도 속했으면 좋겠다. 인 겁니다. 자, 다시 조건은 단 하나. 아, 물론 이제 자연수만 들어가고 비어있진 않다. 이렇게 전제로 되어 있으면서 만약에 S에 어떤 녀석이 속하면 그렇다면 육에서 그것 뺀 것도 속해라. 이게 딱 규칙이야. 다른 건 없어. 어, 한 명이 속하면 육에서 그것 뺀 것도 반드시 속할 것. 둘이 여친 남친이래. 자, 그런 걸 만족하는 집합 S의 개수 물어봤거든요. 몇 개 있냐 이거죠. 그럼 만약에 얘들아 생각해봐. X가 자연수니까 자연수만 원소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일이 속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누가 속해야 돼? 일이 속하면 반드시 누가 속해야 될까요?
오,
네, 오가 속해야 되겠죠? 왜냐면 육에서 일 뺀 것도 속해야 돼. 그게 규칙이야. 다른 건 없어. 그냥 걔 여친만 넣어달래. 그러면 아, 오가 속하는구나 이렇게 되죠. 만약에 이가 속해봐.
사,
네, 사가 속해야 됩니다. 반드시요. 삼이 속한다고 생각해봐.
삼,
음, 삼은 혼자 살아요. 혼자 살아요. 삼은 혼자도 살 수 있어요. 솔로야, 솔로. 이러면 삼이 속하면 삼이 속한다. 뭐야? 아직 여친이 없는 거죠. 자, 삼이 속하면 삼이 속해야 돼요. 그럼 사가 속하면요?
이,
네, 이가 속해요. 오가 속하면요?
일,
일이 반드시 속하셔야 되고요. 어찌 보면 아까랑 같은 얘기가 되겠지요. 육이 속하면요?
영, 영이요?
영 되나요? 자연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은 여친이, 육의 여친은 영인데 영은 자연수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안 되는 거야. 그럼 칠은 안 되나요? 물어볼 수 있겠죠. 칠. 칠은 안 되나요? 그러면 칠이 딱 속하잖아. 그럼 뭐가 속해야 돼?
마이, 마이,
귀신이 속해야 돼. 마이너스 일. 어우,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자연수만 원소로 하니까 안타깝다. 여친이 어, 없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은 뭐냐? 아, 애들이 일부터 오까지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일부터 오까지만 가능합니다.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집합은 몇 개냐? 라고 했어. 자, 이 집합 S가 원소가 한 개짜리 있을까요?
원소 한 개짜리. 누가 들어가면 이 조건을 만족할까요? 아까 암수 한 몸, 한 몸 있었잖아. 암수 한 몸.
삼.
네, 삼입니다. 봐. 이렇게 집합 잡아도 규칙에 맞아요. 공집합 아니죠? 자연수로 돼 있죠? 그리고 삼 들어가면 삼 들어가는 거 맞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지금 나는 원소를 한 개짜리 뽑았습니다. 자, 두 개짜리 생각해 볼 수 있겠니? 두 개짜리 S 만들 수 있겠어?
네.
커플 넣어주면 돼요. 아까 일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야 되죠?
오.
반드시 오. 오 들어가면 반드시 누가 들어가죠?
일.
일. 그러니까 일로 넣어버려 그냥. 아우, 니네 둘이 잘 살아라 이 자식들아. 이렇게 버리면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S를 일로만 만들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규칙에 맞아요. 왜? 공집합 아니지. 자연수로 되어 있지. 일 속하면 육 빼기 일, 오 속하고 오 속하면 육 빼기 오, 일 속하잖아. 그러니까 다 규칙에 맞아. 안 되는 게 없어. 위배되는 게 없어. 따라서 이거 괜찮아. 또 있지 않니? 두 개짜리?
이, 사.
네, 이, 사입니다. 이하고 사 커플도요. 서로가 서로를 불러서 땡기기 때문에 이하고 사 있는 것도 집합 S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있나요? 두 개짜리 있나요? 두 개짜리 집합 없습니다.
없는 것 같아.
더 이상. 이제 세 개짜리 갑니다. 그럼 세 개짜리 S는 뭐냐면 되는 애들끼리 뭉치면 돼요. 이 솔로랑 이 커플 삼, 일, 오 이렇게 해버리면은 다 조건을 만족하겠죠? 삼, 일, 오 공집합 아니고 자연수로 되어 있고 삼 들어가면 삼 들어가고 일 들어가면 오 들어가면 오 들어가면 일 들어가니까 다 맞잖아. 따라서 그 S가 삼, 일, 오 괜찮습니다. 또 누가 있나요?
음.
세 개짜리 또 있지 않니? 커플이 두 팀인데 삼, 이, 사 있잖아.
이, 사, 삼.
삼, 이, 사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원소 네 개짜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들아, 원소 네 개짜리 S 생각해 볼 수 있을까? 누굴까요?
일, 오, 사.
삼.
네. 삼은 끼면 안 돼.
아,
여기는 네 개니까 커플 둘만.
일오이사.
일, 오, 이, 사. 전화번호 같은데? 일, 오, 이, 사. 이렇게 해주면은 이 규칙을 다 만족하는 S가 탄생됩니다. 이제 마지막 원소 몇 개짜리?
다섯 개.
다섯 개짜리 만들 수 있는 거죠? 다섯 개짜리 S는 누구다?
일, 이, 삼, 사.
얘네 다 되는 애들 묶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 일, 오, 이, 사 이렇게 해서 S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 몇 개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S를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나. 여, 일곱. 몇 개다?
일곱 개.
일곱 개다. 내가 왜 그런지 알아요? 마이크를 안 켰어.
오.
근데 다행인 게 뭔지 알아? 쟤도 안 켰어. 그러니까 나올 거야. 어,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네. 이래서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한다 하면은 나중에는 더 쉽게 푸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부분집합 배우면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그걸 못해서 그냥 노가다 뛴 거야. 일일이. 자연수니까 일부터 쫙 넣어봐가지고 커플 만들고 되는 애들끼리 뭉치는 거지. 그러면은 이 S는 모두 일곱 개가 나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답은 일곱 개 되겠습니다.